네, 오늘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 할 거예요. 뭐냐 하면 뒷땅과 탑핑을 고치는 방법. 물론 두 가지가 틀리지만 오늘 걸 보면 여러분들은 영원히 뒷땅과 탑핑을 치지 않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자, 뒷땅 먼저 할게요. 뒷땅을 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뒷땅을 치지 않으려고 긴장을 한 나머지 임팩트 때 이 두 군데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저희도 시합 가서 엄청 많이 느꼈을 거 아니에요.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힘을 주는 과정에 윽 잡으면 채가 조금 빨리 펴져서 날이 들어가면 박히기 때문에 뒷땅이라는 게 더 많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티비를 보시면 지금도 뭐 이렇게 매일 매주에 보면 피지에이 선수권, 전 세계에서 잘 치는 그 일 등에서 백 등까지 걔네들이 계속 시합을 하는 게 나옵니다. 그 선수들을 보면 요렇게 연습 스윙 하는 친구를 보신 적이 별로 없죠. 공의 위치를 딱 확인했으면 내가 보낼 곳을 보고 항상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합니다. 그런 선수들은 긴장도 완화가 되고 거리감도 살리는 거죠. 그런데 여기를 보는 순, 공 있는 데를 보는 순간 몸은 다치고 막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자, 그런 부수적인 거 말고 여러분들이 제일 빨리 고칠 수 있고 뒷땅을 안 치는 방법은 어드레스를 해서요, 엄지와 검지라고 해요. 얘네 둘, 얘네 둘을 갖다가 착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잡지 말라는 거예요. 착 이렇게 떨어뜨리는 거예요. 잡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연습을 진짜 딱 세 개만 해봐요. 그러니까 뭐든지 연습하라 그러면 싫어하잖아요, 우리 습성이. 연습을 여러분 코스 나, 그럼 연습도 하지 마. 코스 나가가지고요, 어드레스를 했으면 요것만이라도 조금 살짝, 솔직히 근데 이렇게 하고 치기는 남들 보는 눈도 있고 그런데 부끄럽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든다면 오른손에 그 검지만이라도 살짝 이렇게 놓고 그러고 쳐보세요. 그러면 백스윙이 내려오는 타이밍이 빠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린 주변에서 라이가 좋지 않고 꼭 올려서 내가 파를 하고 싶을 때 힘이 들어가서 하는 실수는 바로 이렇게 고치라는 겁니다. 엄지와 검지의 힘을 보이지 않게 아예 놓고 있어도 얘가 없으면 치려고 해도 빨리 내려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절대 뒷땅이 맞지 않는 거예요. 프로들이 갖고 있는 그런 팁 중에 하나죠. 내가 이걸 공을 탁, 요 두 개의 힘, 요 두 개를 가지고 많은 기술을 구사하는데 바로 뒷땅을 치지 않는 방법이 이 둘의 힘을 빼지 말, 빼, 힘을 주지 마라. 그것이 일 번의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탑핑이 나와서 죽겠답니다. 그럼 탑핑을 고치는 방법은 오른손을 꽉 잡으라고요? 그게 아니고, 자, 그립 자체를 여기서 이렇게 잡을 거예요. 자, 이게 이렇게 멀어졌어요. 멀어진 상태에서 우리가 이거를 베이스볼 그립이라고 하는데, 골프 용어에 베이스볼보다도 더 멀리, 자, 아예 이렇게 떨어뜨릴 거예요. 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를. 그러면 코킹이 풀리기 때문에요, 탑이 더 나와요. 그러면 그걸 왜 떨어뜨리라고 하느냐 하면, 떨어뜨리고 더 쥐어 박는 느낌으로 치는 거죠. 떨어뜨리면 탑이 나와요. 그러니까 탑이 나와서 너무나 걱정이 되는 분들은 더 탑볼을 칠 수밖에 없게 해놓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또 코스에서 한두 홀 연습볼 던져놓고 또 한두 홀만 이렇게 쳐보면 바로 그립을 잡는 순간 아주 채가 깔끔하게 잘 들어갈 겁니다. 이 두 개만 여러분들 잊지 않고 사셔도 치핑의 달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꼭 보시고 꼭 따라 해보세요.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방법이니까요.